줄을 앞으로 넘겨서 넘어!
나와!
안 넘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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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줄이 앞으로 와. 앞으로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아니야, 나 줄넘기 잘해! 할 수 있어!
줄을 앞으로 하면서 넘어! 이게 줄이 있어.
저희 어머니 <laughs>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줄넘기 하고 있어요.
갑자기 줄넘기.
아, 그게 또 사연이 있는데 지난번에 홀리 건강검진한 결과가 나왔어요.
어, 나왔어요?
네. 그래서 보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건강해요. 여기 보니까 키랑 몸무게가 나왔는데 찾아봤어요, 제가. 그러니까 홀리 또래 여자아이 평균 키 121점 몇이던데 홀리는 114.5.
좀 작은데요?
작아요. 좀 작아. 홀리야, 너 키 번호 학교에서 몇 번이야? 지금 이렇게 하고 지금 도망가고 있어.
1번이란 거예요?
네, 키 번호 1번이라는 건 키가 제일 작다는 거죠.
신경이 좀 쓰이겠어요, 그러면.
신경이 쓰이죠. 사실 뭐 저도 큰 키가 아니니까 내 아이는 좀 컸으면 좋겠는데, 근데 마침 학교에서 줄넘기를 한대요. 근데 본인이 줄넘기를 못한대. 그래서 이제
아니야, 나 줄넘기 잘해!
몸을 신전, 이렇게 몸을 늘려준다고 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든지 해봐야죠. 뭐든지. 자, 한번 홀리 실력 좀 한번 보시죠.
네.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홀리만의 줄넘기라고 해가지고 홀리가 줄을 안 넘고 줄이 홀리를 넘고 있습니다.
네.
나 지금 넘고 있잖아.
줄을 돌리는 연습부터 해보자. 자, 이렇게 줄넘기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잡아봐. 줄 돌려봐. 이렇게 하지 말고 옆에다가 이렇게 돌려봐. 아니야, 홀리야. 너 지금 이렇게 돌렸거든. 엄마 봐봐. 앞에서 뒤로 돌렸는데 아니야. 뒤에서 앞으로 돌려. 뒤에서 앞으로. 다시. 뒤에서 앞으로. 자, 해봐. 방금 줄 잘 돌렸어, 홀리야. 자, 이제 넘기만 하면 돼. 안녕. Hello. 아니, 줄넘기 잘한다고 보여준다는데요?
재밌다.
줄이 길어서 그런가? 그래, 넘었어요. 봐봐. 홀리야, 자, 잠깐 시안이처럼 줄을 넘어. 잘 봐봐. 줄을 넘어야지. 한 발이라도 넘는 거야. 잘 봤어.
그런데 홀리 그거 뛰기 할 수 있어요?
아니.
그게 뭐야? 아, 점프하면서 한 발 넘고 한 발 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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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 할 수 있어, 너?
아니요, 저는 못해요.
<laughs> 홀리보다 한 살 어린 남자인데 줄넘기 한 걸 보더니 자기 잘할 수 있다고 이제 한번 시범을 보여주고 가네요.
누구예요?
<laughs> 줄을 앞으로 하면서 넘어!
나가!
줄을 안 넘었잖아.
넘었잖아, 이렇게.
뒤에서, 뒤에서.
뭐야?
너도 잘 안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겠니. 엄마도 마실게. 우리 물 먹고 다시 해보자.
나 더 마시고 싶어.
더 마실까?
물 먹방.
자, 물 마시고 화이팅! 또 딴짓하면서 놀고 있네요. 그러니까 자꾸 줄넘기가 자기도 잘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싫은가 봐요. 홀리가 줄 돌리는 것부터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는 막 이렇게 반대로 돌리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홀리가 줄넘기를 쉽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바로 이겁니다.
어디서 산 거예요, 이런 거는?
아, 이거 쿠팡 이게 줄을 잘 돌리면 숫자도 표시가 되니까 좀 아이도 재밌어 할 것 같아서 요걸로 먼저 줄 돌리는 연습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뭐야?
이거 홀리야, 이게 줄 없는 줄넘기인데 줄이 이렇게 짧게 달려 있어서 줄에 안 걸리고 할 수 있대. 한번 해볼까?
아, 알겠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어디 봐봐. 아, 홀리가 세 번만 제대로 돌린 거야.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디 봐봐. 아, 8개. 아까 3개였는데 8개니까 5번 제대로 돌린 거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만 돌려야 돼. 근데 너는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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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줄이 앞으로 와. 앞으로 오면 안 돼요. 앞쪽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옆으로.
알겠어.
뒤에서 앞으로야. 뒤에서 앞으로 크게 그려. 몸에 붙여, 팔꿈치를. 듣고 있니? 팔꿈치. 가족 가르치는 게 제일 어렵다더니. 그렇지. 좋아, 좋아.
49개나!
49개나 돌렸어.
좀 많이 했는데요?
잘했어, 잘했어.
아까보다?
그러니까 좀 줄 돌리는 게 나아진 것 같아요, 벌써. 줄 있는 줄넘기랑 할 때랑 뭐가 다른 것 같아?
더 잘 돌려가지고 줄이 이렇게 이어 있으니까 잘 못 던지.
줄이 더 잘 돌려지는 것 같아? 줄이 이어 있는 것보다?
확실히 효과가 있긴 하네요.
좀 그리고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엄마, 나 55개.
55개야? 그새? 일단 뭐 지금 당장 줄넘기를 잘하지 못하더라도 저는 일단 줄 돌리는 거 연습도 할 겸 좀 줄넘기에 흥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못하니까 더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두 개만. 뭐라고? 두 개만 더 하면 90개.
두 개만 더. 아, 숫자가 올라가니까 더 재밌어 하는 것 같네요. 아까 줄 없는 줄넘기로 돌리듯이 돌려보는 거야? 어? 어?
재밌다.
그래도 여전히 줄을 못 넘긴 한데 살짝 리듬감이 좀 생긴 느낌은 저의 느낌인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뒤에서 앞으로 줄을 이렇게 돌리면서, 아이고, 나 닮아서 못하는 건가?
네. 아니.
이렇게 원을 크게 그리면서 줄을 앞으로 넘겨서 넘어!
나와!
안 넘었잖아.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줄 뒤로 보내고 넘어!
뒤에 보내고 나가! 뛰었잖아. 이렇게 뛰었잖아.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내가 그래서 줄넘기 가지고 많이 고민을 하다가 지인한테 줄넘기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했더니 한 가지 팁을 말해주는데 트램폴린 위에서 줄넘기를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네? 트램폴린 위에서요?
이거 보세요, 이거.
네?
여기.
오?
잘하죠?
잠시만요.
물론 처음부터 이 정도 한 건 아닌데 바닥에서 했을 때보다 더 연습이 잘 됐다고 해서 그것도 한번 시켜보려고요.
왜?
홀리야, 일로 와봐.
뭔데?
홀리야, 너 언니 알지?
응.
언니가 이렇게 트램폴린 위에서 줄넘기 연습을 했더니 이렇게 잘한대. 너도 트램폴린 위에서 한번 해볼까?
아!
쟤 해볼까? 시작! 뛰어넘어! 컷!
<laughs> 잠깐만.
아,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을 한 게 중요한 거죠. 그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자, 방금 돌리는 거 좋았는데. 방금 돌리는 거 좋았는데. 포기하지 마.
아,
좌절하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한 번 더 할래.
아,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자. 뒤에서, 뒤에서. 줄이 긴가? 줄이 긴가?
아, 저리 너무 길어.
줄이 긴 거구나. 아유, 줄이 기네. 줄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너무 재밌.
줄 때문인 거 맞죠?
아! 아니, 그거 알겠다. 엄마랑 여기서 자면 홀리가 넘기만 해볼게.
아, 그래?
잡아. 어여여. 도와줘! 이거 잡아.
뭔데?
줄을 돌려달래요.
아, 이거 줄을 돌려서.
아, 이게 그 꼬마야 꼬마야 하듯이.
돌리고 홀리.
오케이.
시작. 엄마. 시작. 시작. 엄마. 아, 이게 그냥 시작.
잠깐만.
엄마. 오, 너무, 오, 너무, 오, 너무. 방금 잘했어. 방금 봤어요?
너무 잘했다.
봤어요, 봤어요,
너무 잘했다.
봤어.
봤어요.
그지?
한 번 더 해보자.
거울 보고.
시작. 꼬마야 꼬마. 아이고. 꼬마야 꼬마야. 아우.
괜찮았어?
혼자 세봐. 시작.
나, 이야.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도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줄없는 줄넘기 좋아했죠. 트램폴린도 막 좋아해서 자기가 아이디어를 내잖아요. 옆에서 줄 돌려보라고.
맞아요, 맞아요.
네, 줄넘기에 대한 흥미는 충분히 준 것 같아요.
홀리야, 뭐해? <laughs>
뭔가 이런 좌절 모드? 꼬마야, 왜?
왜 화났어? 힘들어서? 그럼 이대로 맞춰?
아, 더 하고 싶다고, 이렇게 더.
맞춰? 더 하고 싶은데 맞춰서 속상했던 거야?
아니, 더 아니면 아니라 더 잘 넘어해.
아, 더 잘 넘고 싶은데 속상했구나. 앞으로 연습 꾸준히 하면 잘할 수 있을 거야. 머리는 한 줄넘기 1000개 하는 친구 <laughs> 머리로 틀어졌는데. 엄마가 앞으로도 도와줄게.
홀리가 좀 속상한가 보네요.
더 잘하고 싶었는데 힘들기도 하고 마음처럼 잘 안 되는데 그걸 도와주는 게 엄마의 몫이겠죠. 홀리야, 속상해하지 마. 다음번에 더 많이 해보자. 그럼 더 점점 잘할 수 있을 거야. 알았지? 화이팅!
파이팅!